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고찬입니다. 오늘은 그 모바일 게임에서 항아리 게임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게임을 로블록스에서도 할 수 있는 게임이 있더라고요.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한번 가봅시다. 핫, 핫. 쉽네요. 아짜, 아짜짜짜. 오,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자, 여기서, 아, 이렇게 점프를 하고, 이렇게, 역시 전 똑똑합니다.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어, 가래가 껴가지고, 씨. 어, 아, 자, 여기 좀 어렵네요. 자, 아무튼 다시 올라가고, 헛, 헛. 아, 쉽구나. 내가 못한 거였구나. 자, 아무튼 계속 <clears throat> 쭉쭉 올라가 봅시다. 자, 저는 소리 좀 키고요. 오씨, 깜짝 놀래라. 나도 깜짝 놀랐네. 자, 아무튼, 허이짜, 허이짜, 짜짜, 아, 안 났어. 자, 아무튼, 가자, 가자, 어짜, 오, 오케이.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자, 여기를 이제 올라, 올라가 봅시다. 허이짜, 점프하고, 아이, 왜 이래, 나이씨. 아이, 계속 걸리네. 아이짜, 아이. 오, 오, 음, 와. 자, 다시 올라가 봅시다. 자, 으짜, 으짜, 오! <clears throat> 어우, 목에 왜 이렇게 이상하냐. 자, 아무튼 다시 올라가 봅시다. 으짜, 왜 이렇게 안 돼? <clears throat> 자, 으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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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점프가 아니라, 이압, 이압자, 이압자, 이자, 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자, 아무튼 다시 올라왔고요. 다시 가봅시다. 으짜, 으짜, 오, 오. 아이, 왜, 오, 너 떨어질 뻔했네. 어짜, 어우, 떨어질 뻔했어, 또. 으짜, 아, 씨. 오. 어, 으짜, 어, 드디어, 아, 아, 왜 이렇게 안 돼? 너무 어렵네. 어, 여기 엄청 어렵다. 이게 엄청 어렵다, 씨. 자, 어, 자, 어, 드디어 걸었어. 오케이, 드디어 올라왔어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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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케이, 좋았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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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으짜. 으씨, 어. <clears throat> 자, 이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자, 다시 왔고요. 자, 여기 이제 다시 올라가 봅시다. 어, 역시 저는 너무나도 잘하는 것입니다.